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오후 영상을 통해서 나스닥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조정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영상을 올리고, 또 이제 삼성전자도 물론 영향을 일부 받을 수 있죠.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그거와 연관선상에서 허를 찌르는 상승이 올 수도 있다, 그 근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중국 증시와 미국 증시, 삼성이 어디를 선택할 것이냐, 그것에 달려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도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할지 아리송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영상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상해 종합지수인데요. 거의 차트가 거의 뭐 한 20년 가까이, 예, 20년 가까이 되는 그런 기간 동안의 상해 종합지수. 자, 이 차트 딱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삼각 수렴형 패턴, 어디서 많이 본 패턴이죠. 자, 요 삼각 수렴형 패턴인데 여기서 한쪽으로 돌파하게 되면 이 맨 앞에 있는, 왼쪽 맨 앞에 있는 저런 상승이 열릴 수도 있다. 자, 요 그림입니다, 여러분. 요 그림. 뭐 요렇게 맨 앞에 있었던 저 정도 상승 길이가 위로든 아래로든 나올 수 있다. 예, 아래도 나올 수 있고 위로도 나올 수 있고. 근데 최근에 분위기는 뭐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은 분위기죠. 온 모든 전 세계가, 그리고 중국 국민까지도, 예, 주식하면 안 된다, 가만히 있어라, 끝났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장은 어떻습니까? 활활 날아가고 있고 미장 지금이라도 투자해야 된다, 그런 상태고, 중국은 다 안 된다 그러고, 저는 여러분 주식은 뭐다? 역발상이다. 주식은 남들이 다 쫓아갈 때 빠져나와야 되고 남들이 아니다라고 할 때 들어가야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의문점이 들고 있는 건 있죠. 예, 저 동그라미에서 밑으로 내려온다. 저 추세선 내려오면 저만큼 왼쪽 앞에 상승했었던 저 기다란 것만큼 빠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또 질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최근에 상해 종합지수 3거래일 어제까지 폭등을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속 빠졌던 이렇게 폭등을 했는데 이게 저 앞에 쏙 빠졌던 저 부분이 다시 저 트릭이, 제가 봤을 때 트릭 같아요. 저 트릭이 급매물이 나왔다. 예, 급매물이 나오면서 지금 트릭을 줬는데 요게 회복했다. 요렇게 3거래일 동안 회복했는데 저는 어디에 베팅을 개인적으로 하냐면 상승으로 베팅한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 삼각 수렴형 패턴을 돌파하면 저는 돌파하면서 이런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이런 모양, 예, 이렇게 거의 차트가 비슷하죠. 이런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큰 상승이 상해종합지수에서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뭐 100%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 다 아시는 것처럼 그런 능력도 없고, 그러니까 제가 보는 view, 이럴 가능성도 있지 않은가. 물론 근거 자료는 있죠. 내 나름대로 논리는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 백만장자가 이런 생각도 하는구나. 아, 저 녀석이 요렇게도 보는구나. 아, 나도 좀 참조는 해야 되겠다. 그렇게 보시지 이거를 무슨 꼭 맞춰가지고 뭐 이렇게는 편하게 보시라. 저도 좀 편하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다. 댓글 보니까 뭐 이거 뭐 죽자 살자 이렇게 <laughs> 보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그냥 편하게 아, 요렇게 볼 수도 있구나, 그렇게 보시면 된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런 view가 나올 수도 있다. V자 체크된 것처럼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는 장이다. 자, 근거는 뭐냐? 근거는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중국 당국에서 370조 원 규모 증시 부양 패키지 검토 중, 예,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블룸버그라든지 오히려 중국 쪽 내부보다는 해외 블룸버그나 이런 해외 언론에서 지금 요 부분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370조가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370조가 저런 큰 장을 못 만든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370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다? 예, 중국에서, 예, 중국 정부가 움직였다. 중국 정부가 일단 370조지만 될 때까지, 예, 증시 부양에 목숨 걸었다. 예, 한번 이제 한번 젊음을 한번 불태워 보겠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방향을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 증시 부양 패키지를 지금 검토하고 있다라는 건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떻게 해서든지, 예, 막겠다. 그래서 지금 2조 위안이니까 한 370조 원의 자금이 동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가 요 정도 돈이 들어오면 저는 상당히 큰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에서 우리가, 아니 장자님, 그래서 뭘 이야기하고 싶으신 겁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미장은요. 미장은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올해 고점 이제 뭐 PER도 그렇고 고점이라고 해서 만약에 하락하는 대신에 중국 증시는 폭등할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된다? 예, 미국을 따라갈 거냐, 중국을 따라갈 거냐. 그래서 허를 찌르는 상승은 제가 봤을 때 중국을 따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왜? 삼성전자 매출의 60%, 반도체 매출의 60%가 중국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 2024년도 수출입 전망 시나리오를 보시면, 자, 작년이 앞에 있는 게 수출이고, 예, 뒤에 있는 게 수입입니다. 막대 그래프, 그 맨 앞에 있는 게 2023년이고, 그 다음 막대 그래프 3개가 2024년 전망이에요. 전망 보시면 뭐 낙관적이든 비관적이든 어떻든 간에, 예, 기본적으로 수입액이, 예, 수출액이 6,800억 달러, 예, 수입액은 6,660억 달러, 이렇게 흑자죠. 그래서 작년보다는 수출액이 훨씬 늘어나는 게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실적은 작년보다 훨씬 좋아진다. 자, 수출이 늘어난다. 중국이 좋아지는 걸 가정해서 어디까지나 시나리오니까 여러분, 저는 그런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다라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자, 그러면 2024년도에 품목별로 전망이 어떻냐 보시면, 예, 뭐 컴퓨터도 있는데 중요한 건, 예, 반도체가, 예, 이번 2024년도에 수출 품목에서 상당히 큰 효자 노릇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자, 삼성전자는 이렇게 수출이 좋아지면, 중국이 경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좋아지면 삼성전자는 미국을 선택할 것이냐, 주가의 방향을 중국으로 선택할 것이냐. 제가 봤을 때는 미국 증시의 영향도 일부 받겠지만, 예, 허를 찌르는 상승, 예, 중국이 이렇게 만약에 큰 랠리와 급등이 나와준다면 허를 찌르는 삼성전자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 개인적으로 세력들도 아마 올해하고 내년까지 잘하면 미장보다는 중국이나 아시아, 대만, 한국 쪽 증시가 저는 훨씬 좋을 수도 있다. 많은 사람들이 역시 미장이야, 그래도 미국이 제일 좋아하고 지난 10년간 미장만 바라보고 왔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자, 나스닥 지난 20년간 보시면, 예, PER 지금 30배, 이 초록색 선 보시면 거의 고점이었어요. 이때가 오면 코로나 때 살짝 넘긴 했지만 코로나 이후에 살짝 엄청난 유동성으로 살짝 넘긴 했지만 여지없이 PER 30배에서는 무너졌다. 제가 봤을 때는 고점일 가능성을 조금 열어둘 필요는 있다. 우리 조심할 필요는 있다. 물론 여기서 더 갈 거예요. 더 갈 수는 있지만 조심할 필요는 있다. 자, 나스닥 월봉입니다. 월봉. 자, 월봉을 보신다 하더라도 저는 위에 V자 체크, 이게 쌍봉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놔야 되고, 근데 중요한 건 쌍봉보다는 항상 주가라는 건 여러분, 주가라는 건 우리가 이제 그 강아지 산책 이론 아시지 않습니까? 강아지가 좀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주인한테 보시면 지금은 주인하고 좀, 주인이 노란색 선입니다. 61선입니다. 주인이, 자, 주인하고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멀어져 있죠. 예, 가까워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설사 더 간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그렇게 멀지 않은 기간 안에 가까워질 수 있다. 우리는 그걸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